광명댁이에요.
근데 맞춰주는.
네, 감사합니다.
대박.
무드 작업.
왜 귀여운 척 하고 있어?
호두 과자 드실래요? 가서 밥 먹어요.
그 이후에 오면
해상도는 몇으로 찍어야 돼?
제일 좋은 걸로 하는 거 아니야?
1024?
근데 이거 되게 날렵하다. 날쌘돌이네.
얘네?
응.
오늘 안 여나?
설마 주말인데? 11시 반인가 얘네들? 11시 반인가?
안녕하세요. 새로운 광명댁이에요. 게임을 사야 되긴 하는데 여기 마음에 드는 게 있을지 모르겠어. 막 한샘이나 이런 데도 있어서.
와, 킴이 코가 진짜 높다.
고만 받는다.
코가 높다. 수술한 코야.
날마다 해. 저런 거 그랬어?
아! 어.
우리 왔던 길로 가는 거잖아, 여기.
이쪽. 응, 아니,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야 돼.
이쪽이 코스야, 코스.
네, 저기가 입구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처음으로 가려고.
어.
여기가 처음이네.
그냥 잠자코 따라와.
별로야. 관리가 안 돼서. 이게 쟁반으로 써도 되겠다. 통째로 가져와서 통째로 올리면 되잖아.
쟁반 쓰다가 이렇게 티타임. 다리 불편해? 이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어가지고 좋아 보였는데 이 다리 걸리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.
불편해.
그러네.
근데 이게 불편해서 내가 싫다.
아, 그러니까 너희 둘은 거의 그쪽에서만 쓰면 되니까 이거 거의 쓸 일 없지 않겠어? 어.
근데 가끔 손님이 올 수 있어서.
손님 올 때만 잠깐
그러면 손님을 여기 앉히면 되잖아.
불편한데 안 차.
손님이 여기 앉으라고?
어.
꽤 튼튼해.
흔들리는데?
어. 그리고 나무 느낌이라서 좋아.
어, 그러게, 이거 괜찮다. 15만원이면
그지? 꽤 괜찮지?
어.
의자 하나 얼만데?
한 7만원 하지 않을까?
진짜요?
아, 포함 가격이래.
의자 포함이래.
이걸 해자로.
대박. 이거는? 이거 같이 줘요?
이거는 그건 욕심이네요, 손님.
아니, 그건 아니. 여기.
짜집기 한 거지 뭐.
난 저게 제일 잘 어울려.
검정 프레임이라서
어머, 눕바.
뭔가 이게 뭔가 딱딱한 것 같은데 맞춰주는 거.
엄청 편해요, 이거.
근데 이거
90이야?
90만 원이네.
매트리스 마니아 그것도. 폼인가 봐.
응. 얼마야? 5만 원?
두 개가?
근데 막
근데 친구는 비싼 거 사야 돼.
근데 뭐든지 그래. 다 비싼 거가 좋은 거야.
그게 더 불편해?
자봐야 알 것 같아. 그럼 잘래? <laughs> 좀, 얘 좀 재워.
맨날 자요. <laughs>
그런 건 하지 말자.
뭐를 해? 뭘 했어?
뭐 했어?
김치볶음밥 두 개.
나도 김치볶음밥.
나도 김치볶음밥.
제 김치볶음밥 두 개랑 돼지볼 하나. 맛있겠다. 예쁘게 담아주시네. 오, 완전 맛있겠어. 네, 감사합니다. 맛있겠어. 맛있겠다.
커피, 탄산.
아, 나 커피.
나도 커피.
올. 음료수 탄산 프리.
하나만 해서 리필해 먹어도 돼.
그럼 하나.
<laughs>
저희 같이 계산할게요.
저희 그러기엔 너무 우리가 늦게 왔다.
결제 이거 카드 없어?
아니요, 없어요.
아, 그래, 그래. 우리 그거 안 먹는 거잖아. 그거. 없어?
숟가락 챙겼어?
어? 비 오는 날 저기 이사하면 잘 산대.
아, 진짜요? 다들 그래서 위로하면서 사나 봐요.
<laughs> 근데 나도 비 오는 날 이사했어.
아, 진짜요?
나도 비 왔거든? 어.
신기하게 비 오는 날 다 이사해.
내 친구가 똑같은 얘기하길래 지금 인생 최대값으로 살고 있는 거라고.
<laughs> 야, 이미 맥시멈이면 좀 안, 좀 그렇지 않냐?
그때 비가 딱 와. <laughs> 다음에 한 번 더 하셔야 돼요. 비 올 때. 장마할 때.
야, 근데 난 비 올 때 이사하고 지금 거의 2년 다 돼가는데 왜 나는 아직 뭐가 이렇게 나아진 게 없냐? <laughs> 동안.
비가 더 왔어, 그때.
그게 최대값.
아, <laughs> 계속 찍은 거야?
응. 아, 쎄세다.
그때 맑은 날 이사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
아.
야, 우리 처음에 이렇게 이런 거 샀을 때 누가 옆에 있었으면 안 싸웠을까?
응.
싸웠어요, 그때?
우리 엄청 이런 거 내가 고를 때마다 아니야, 아니야.
우리 소파 살 때마다 샀어. 응. 그런 거 뭐하러 사?
어.
아, 진짜?
<laughs>
네? 어디 찍어드릴까요?
아.
아, 진짜요?
아,
안녕. 아, 맞아요.
아는 척 안 하려고 했는데.
와, 대박. 연예인은 다르구나.
네, 그냥 생각하고 있었어요.
어머, 이거 찍어.
아, 정말요?
연예인은 다르다.
이쪽으로 오세요.
아, 저 이번에 이사해가지고.
어머, 대단해. 설마 배터리 다 된 거야?
어, 5%야, 5%.
이 중요한 순간에 꺼지면 안 되지.
예, 감사합니다. 너도 마스크 벗어 그럼.
<laughs>
이 걸리면 어떡해. 하나, 둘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동영상 찍은 거야? 사진 찍은 거야?
어, 동영상.
최근에 영상 올라온 거 아, 감사합니다. 어머니랑 사이가 되게 좋으신가 봐요. 감사합니다.
와, 이게 연예인의 삶이구나.
안녕히 가세요. 나 깜짝 놀랐어.
짝짝짝짝.
사진을 찍어달라고 하신 줄 알고.
어, 나도.
찍어달라고 하신 줄 알고.
어디요?
자르는 게 깔끔해. 와, 이거 근데 조명 키면 진짜 예쁘긴 하겠다.
이거 꼭 그거 같지 않아? 선풍기 돌아가는 거.
음. 이거는 그거. 올림픽.
굴렁새?
음.
잠깐만. 됐어?
대박. 캠프파이어.
너무 이뻐.
너무 이뻐.
와, 근데 나 내가 너무 딱 원하는 색, 뭐지? 온도 색깔이야. 색깔의 온도.
그러게, 너무 이쁘다.
아주 원했던 딱 그 똑같은. 이거 내가 고를 때 로벨 형이 옆에서 나의 니즈를 계속 들어줬거든. 딱 내가 원하는 걸 샀어.
되게 따뜻하다.
오, 이제 무드 잡아. 무드 잡아. 어디서 오셨어요? <laughs> 미친놈.
이사를 하고 우리만의 집을 갖게 되며 해야 할 것이 참 많았다. 아니, 사실 아직도 산더미처럼 많다. 무지개 집에선 공동생활을 한 덕분에 다른 사람 의견에 잘 묻어갔지만 이젠 둘이서 모든 것들을 결정해야 한다. 우리만의 공간이 생겨 좋은 만큼 부딪히는 경우도 더 많아진 요즘이다. 무지개 집에서 많은 사람들과 부대끼는 게 일상이 되니 우리가 이렇게 잘 만나는 게 우리가 잘해서라고 착각하곤 했는데 이사를 처음 해보니 이제까지 주변의 도움을 참 많이 받았구나 깨닫는 중이다. 이사할 때 본인의 차를 쓰라고 먼저 챙겨준 무지개집 형, 이사가서 당장 밥해먹을 게 없을까 식기를 챙겨준 누나들, 그리고 선뜻 먼저 이케아까지 운전해주겠다고 챙겨준 지지로별 형들까지 이 밖에도 너무나 많은 이들의 도움을 받았다. 물론 킴과의 투닥투닥 집 정리는 아직도 진행 중이지만 분명 잘 헤쳐나갈 것만 같다. 우리의 고마운 이웃들 덕분에.